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고통받으시는 사랑이라고 말씀의 제목을 정했고요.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부터 교회는 전 세계 교회가 지키는 사순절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사순절은 사실 어, 성화수요일 또는 재수요일이라고 불리는 어, 지난 수요일부터 시작이 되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운명하시는 어, 성금요일까지의 사십 일간을 어, 그리스도의 수난을 묵상하면서 경건하게 지키는 교회의 절기입니다. 성탄절 앞에 지키는 대강절 또는 대림절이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리는 절기라면 이 사순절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예비하는 절기입니다. 교회가 사순절을 지키는 경건의 핵심적인 의미는 그리스도의 희생적인 죽음을 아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우리 예수님의 희생적인 죽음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바로 사순절을 의미 있게 지키는 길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기회 있는 대로 그리스도의 희생의 의미를 생각을 하겠는데요. 오늘은 하나님의 사랑으로서의 그리스도의 죽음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가진 가장 강력한 특성을 사랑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면 사랑이고요. 또 사랑하면 기독교의 하나님을 떠올릴 정도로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입니다. 먼저 사랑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입니다. 요한 일서 기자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고 했습니다. 이는 곧 사랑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임을 알려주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하나님은 그 존재 자체가 사랑이시기 때문에 세상을 향해서 한결같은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성서나 예수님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모든 구원 행위는 바로 이 사랑에서 출발을 합니다.
창조 역사, 구원 역사 전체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해서 쏟으시는 정열은 모두가 우리를 향한 사랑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 말씀의 가장 축약적인 선언이 바로 오늘 읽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다면 이 사랑의 속성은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을 이해하기 위해서 일반적인 사랑의 속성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랑은 무엇입니까? 사랑은 기쁨입니다. 사랑하게 되면 기쁨이 있게 마련입니다. 한 사람에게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생겼을 때에 가장 먼저 느끼는 감정은 기쁨입니다. 기쁨. 애인이 생기면 흔히 그러죠. 온 세상이 장밋빛으로 변한다고. 사랑하게 되면 어제 똑같은 세상이, 어제와 똑같은 세상이 오늘은 전혀 다른 기쁨의 세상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기쁨으로서의 사랑은 사랑한 두 사람의 사랑이 변치 않을 때에만 한정됩니다. 두 사람 중에 한쪽이 배신을 하면 사랑은 더 이상 기쁨으로 남지 않습니다. 그때부터 사랑은 미움으로 바뀌고 복수라는 감정으로 변하게 됩니다. 우리는 신문이나 티비에서 치정살인 사건을 가끔 보게 됩니다. 이것은 사랑의 배신이 얼마나 무서운 미움으로 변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어, 사랑이 이렇게 무서운 미움으로 어, 변할 수도 있지만 때로는 아주 고귀한 희생으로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사랑의 배반을 당하고도 오히려 사랑했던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자기가 아픔을 짊어지는 그런 사랑도 우리는 드물게나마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해 가지시는 사랑의 마음을 이처럼 여러 가지 사랑의 모습에 비유해 볼 수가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두셨을 때에 그때 하나님 사랑은 그야말로 기쁨이었습니다. 환희였습니다. 태초에 빛이 있으라 하시고 빛이 있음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고 했습니다. 육지와 바다를 만드시고 좋아하셨고요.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를 만드시고 좋아하셨습니다. 모든 짐승과 새들을 만드시고 좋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은 사람의 짝을 만드실 때에 극에 달합니다. 아담이 홀로 사는 것이 안타까우셔서 그를 돕는 배필을 만들어 주시려고 또 만드시고 또 지극히 좋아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사랑의 기쁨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든 피조물을 창조해서 함께 살게 한 그 동산을 기쁨이란 뜻인 에덴이라고 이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안에 창조하신 그 모든 것은 마치 사랑하는 사람에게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는 그 마음이었고 또 행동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아낌없이 줄 수 있다는 그것은 사랑하는 것이 너무나 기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기쁨으로서의 사랑은 앞에서도 말한 것처럼 사랑하는 사람이 내 사랑의 울타리 안에 있을 때에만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자가 내 사랑의 울타리 안에 있을 때에는 사랑은 기쁨이지만 사랑하는 자가 내 사랑의 울타리를 벗어날 때에는 사랑은 눈물이 되고 아픔이 됩니다. 인간은 불행하게도 하나님의 사랑의 울타리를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창세기 삼 장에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그 사랑을 배반당하는 슬픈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지요. 인간은 하나님께서 그토록 기뻐하시는 사랑을 배반하고 하나님이 아닌 뱀으로 사랑의 대상을 바꿔버렸습니다. 뱀이 유혹과 죄악을 상징한다면 인간은 악을 사랑하려고, 사탄의 악을 사랑하려고 하나님의 선을 배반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시면서 동산을 헤매고 다니시는 모습에서 아담이 거기 하나님의 사랑의 울타리 안에 머물러 있지 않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뱀을 사랑하게 된 아담은 하나님의 이 안타까운 부름에도, 애절한 부름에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이 기쁨일 수가 없었지요. 그 사랑은 무섭게 저주와 미움으로 변해갑니다. 하와를 유혹한 뱀과 유혹을 인도한 하와, 그리고 아담에게 무서운 저주를 내립니다. 뱀을 향해서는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하고 저주했고요. 여인을 향해서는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저주했습니다. 아담에게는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하고 저주했습니다. 그야말로 사랑이 철저한 미움으로 변하는 모습을 봅니다. 우린 여기서 하나님 사랑이 비록 미움과 저주로 변했다고는 하지만 그것은 진정 미움과 저주가 아닙니다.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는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 살인자 가인에게 그가 해를 당하지 않도록 보호하시는 모습에서 하나님의 미움은 정말 미움이 아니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서 하나님은 자신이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들처럼 질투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세상을 향한 그 사랑이 결코 변할 수 없다는 말이죠. 이렇게 포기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격정적인 감정은 성경 전편에 흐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을 떠난 후에도 그들을 잊으실 수가 없었습니다. 당신께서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를 쫓아내셨지만 그들에 대한 사랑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품을 떠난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기나긴 기다림이 시작되어, 시작됩니다. 마치 집 나간 탕자를 기다리면서 마을을 헤매며 기다리시는 그 아버지같이 하나님은 에덴을 떠난 아담과 하와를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사랑은 그들과 항상 함께 하시며 그들을 보호하셨습니다. 인간의 배반은 계속되었습니다. 홍수로 심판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인간이 죄에 빠졌을 때에 하나님의 슬픔은 극에 달합니다. 하나님은 피조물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시고 물로 모든 것을 심판하시기로 하셨지요. 하지만 이 세계에 대한 사랑을 끊을 수 없었기에 애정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노아로 하여금 방주를 짓게 하시고 구원의 가능성을 열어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물로 세상을 심판하신 다음에 말할 수 없는 그런 허탄한 상태에 빠지십니다. 하나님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서약을 하시죠. 당신을 배반한 세상을 향해서 말입니다. 이 모든 모습들도 하나님은 세상을 향한 애정을 포기할 수 없는 마음을 지니신 분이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압제에서 고통받, 고통받을 때에도 신음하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친히 구원, 구원하셨습니다. 광야에서 만나를 먹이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배반한 자들에게 베풀 수 없는 그런 사랑을 베푸셨지요. 하지만 이렇게 큰 은혜를 받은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이방 신에게 절하고 또다시 하나님을 배반합니다.
자신을 구원한 하나님을 배반한 유다를 향해서 예레미야를 통해 나타내신 하나님의 마음은 자기 아내가 다른 남자와 간음한 것으로 비유를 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삼 장 팔 절 말씀에 내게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쫓고 그에게 이혼서까지 주었으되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자기도 가서 행음함을 내가 보았노라. 아멘. 하지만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오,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간청은, 간청의 음성은 계속되어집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배반당하시고서도 또다시 이스라, 이스라엘에 돌아오도록 예레미야를 통해서 간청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예레미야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계속됩니다. 너는 가서 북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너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당신을 배반하고 등진 인간을 그들을 향해서 돌아오기를, 돌아오기를 기다리시고 돌아오면 언제든지 용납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마음은 호세아를 통해서도 잘 나타납니다. 호세아 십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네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인간의 사랑과는 질적으로 차이가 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사랑은 어느 정도는 관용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원히 자비로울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끝까지 자비로우시고 영원히 변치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스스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심판하시겠다고 몇 번을 벼르셨지만 하나님의 존재 자체인 사랑의 속성은 심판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시편에서 하나님 속성이 두 가지 나타나는데요. 하나는 정의이고 또 다른 하나는 자비입니다. 정의는 심판을 요구하지요. 하지만 자비는 심판을 유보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 속성 가운데에서 고뇌하시는 모습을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정의로운 하나님이 자비로운 하나님에게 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끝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여기에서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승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예언자를 보내서 인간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간청하던 하나님은 더 이상 방법이 없음을 아시고 당신의 아들을 보내시기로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보낼 수 있는 마지막 카드였어요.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면서 이미 아기로 태어날 때에 십자가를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돌아오지 않는 인간에게 자신을 희생하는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시고 마지막 호소를 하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사랑을 표현하실 때에 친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 더 큰 사랑이 없다는 말씀으로 희생의 사랑을 정의하셨습니다. 이것보다 더 이상의 사랑을 표현할 길이 없는 마지막의 사랑, 마지막 사랑의 표현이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이지요. 이 사랑은 하나님을 위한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랑은 오직 세상을 위한 사랑이었습니다. 사랑한 사람이 멸망하지 않고 영생하도록 마지막까지 자기 모든 것으로 멸망을 막으신 사랑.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이 바로 그 사랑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이를 위해서 고통당하기로 작정한 그 사랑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미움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미움이라는 형태로 나타가, 아, 나타났다가 자기 희생의 형태로 승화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끝까지 노여움을 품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인간을 끝까지 외면할 수 없는 그 모습, 그 사랑이 하나님의 한계라면 한계일 수 있겠죠. 인간에게 당신의 사랑을 확증하기 위해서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에 올라가기를 주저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의 아들 예수는 십자가 위에서 아버지에게 버림받지 않으시려고 절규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나님은 이 처절한 당신의 아들의 절규를 매정하게 외면하시고 그를 십자가 위에서 희생시키셨습니다. 이것은 오로지 인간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인간이 멸망받지 않게 하시려고 당신의 아들을 버리신 것이죠. 기독교의 믿음은 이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아들을 희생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것을 보고 눈물을 흘릴 줄 알고 감동할 줄 아는 최소한의 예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독교인이 배울 사랑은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스스로 고통을 지시는 그 모습을 배우면서 타인을 위해 자기를 희생하는 그런 사랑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구 절 이하에는 이런 비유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고 한 농부에게 세를 줍니다. 그리고 타국에 갑니다. 그 농부에게 이 포도원은 너무나 귀한 것이었습니다. 농부에게는 농사를 지을 자리가 있어야 했고요. 자기 힘으로는 농장 하나도 가질 수 없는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포도원이 그에게 선물처럼 주어집니다. 포도원 주인은 단지 얼마간의 소출만을 주인에게 돌려주도록 합의하고 포도원을 농부에게 기쁜 마음으로 임대해주고 타국으로 갑니다. 얼마 후에 주인이 타국에서 그 소출을 받기 위해서 종을 보냅니다. 그런데 이 농부는 마음, 마음이 변해 있었어요. 농부는 소출을 받으러 온 종을 때리고 능욕하고 아무것도 주지 않은 채로 빈손으로 돌려보냅니다. 포도원 주인이 여러 번 종을 보냅니다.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주인은 당신의 아들을 친히 보냅니다. 하지만 농부는 이 아들을 죽여버리고 아예 포도원을 자기 것으로 만들기, 만들기를 작정하고 이 아들을 포도원 밖으로 내어 쫓고 죽여버렸습니다. 이 이야기는 바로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세상은 우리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그런데 소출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기는커녕 소출을 받으러 온 종들을 때리고 마침내는 상속자인 예수님까지 죽인 죄를 이 세상이 우리가 범하지 않았습니까? 사순절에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보일 모습은 참회의 모습입니다. 회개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사순절에 참회해야 할 죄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마지막 사랑의 손길을 뿌리친 죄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새롭게 깨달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지막 사랑의 손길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시고 그의 평화와 위로를 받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모든 죄를 인정합니다. 우리의 회개의 기도를 받아주시옵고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사랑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양 예수님의 희생적인 사랑을 볼 때마다 그 사랑을 본받지 못한 부끄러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온몸을 던져 희생하신 그 크신 사랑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겼고, 너무나 값싸게 취급했고, 너무나 쉽게 잊어버렸습니다. 주님, 이제는 온전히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값진 사랑을 소중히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를 본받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향기롭게 휘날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 순간 지금 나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위해서 눈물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참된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